비켜치기 얇은 두께에서 촉 하고 쳐. 잘 쳤다. 잘 쳤다. 근데 우찬아, 치고 나서 큐 끝까지 유지를 해야지.
눈이 중이지 왜
응? 알겠어?
돌리기 포지션.
옆돌리기. 당점이 낮으면 짧아져. 아, 잘 치는 애들이 좀 짧았지?
밀었는데
더 밀어야 된다는 소리지? 앞돌리기 길게 포쿠션 라인. 우찬이 잘 치는데 방금 공이 와가지고 큐를 뺀 거야?
너무 쉽다. 봐봐요.
많이 걸어놔야겠지. 회전 스핀볼성으로 스핀 백뱅 먹어치기 30라인. 그렇지. 아, 너무 잘 쳤다. 괜찮아.
핀볼 좋지요?
스핀볼은 이렇게 치는 거야. 방금도 사실 그냥 칠 수 있었거든. 두툼한 두께에서 네가 밀어버렸지. 확률이 훨씬 좋지.
7대1, 7대1 같다.
응.